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제십육 과, 십육 과 발해에 대한 예상 문제풀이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다음 대화에 사용된 어휘를 한자로 잘못 표기한 것은? 학생들이 많이 어려워하는 문제죠. 당쟁이 이리 심하니 과인의 머리가 몹시 아프구나. 전하, 당장 어의를 부르겠습니다. 전하께서는 늘 강령하셔야 하옵니다. 자, 일 번 당쟁, 무리를 지어 다투는 것 맞습니다. 이 번 과인, 아, 이때의 과자는 적을 과자를 써야 되는데요. 답은 이 번이 되겠네요. 전하도 맞고 어의, 강령 맞습니다. 답은 이 번이 되겠네요. 자, 풀이를 한번 볼까요? 당쟁, 무리 당자죠. 무리를 이루어 서로 싸우던 일. 전하, 조선시대에 왕을 높여 이르거나 부르던 말. 어의, 궁궐 내에서 임금이나 왕족의 병을 치료하던 의원. 강령, 편안할 강자, 편안할 영자, 몸과 마음이 건강하고 편안함. 그런데 과인의 과인은 덕이 적은 사람, 과덕지인의 줄임말인데요. 임금이 자기 자신을 낮추어 이르던 말입니다. 그런데 우리 답의 이 번에 보면 진할 과자, 과인은 능력이나 재주, 지식, 덕망 등이 보통 사람보다 뛰어남을 의미하는 말이다. 이때의 과자는 지나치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과인, 답은 이 번입니다. 이 번 기역에 들어갈 글자로 가장 알맞은 것은? 자, 지문이 나왔으니까 복습하는 의미로 한 번만 더 풀이를 해석을 해드리겠습니다. 기역의 답은 발해 역사, 그러니까 역사 사자 일 번이 되겠네요. 고려 불수 발해사, 고려가 발해사를 편찬하지 않았으니 지 고려지 부진야랴, 고려가 부진, 떨치지 못함을 알겠다. 석자, 옛날에 고씨 거우 북, 고씨가 북쪽에 살아 왈 고구려요, 고구려라 하고, 부여씨가 거우 서남, 서남쪽에 살아 왈 백제, 백제라 하였고, 박석 김씨가 거우 동남, 동남쪽에 살아 왈 신라, 신라라 하고, 시, 위 삼국이라, 이것이 삼국이 된다. 또는 이것을 삼국이라고 한다 해도 무방합니다. 의기 유 삼국사, 마땅히 거기에는 삼국사가 있어야 한다. 이 그러나 고려 수지라, 고려가 그것을 편수하였으니, 편찬하였으니 시 옳다.
급 부여씨망, 부여씨가 망하고 고씨망, 고씨가 망하고 김씨유기남, 김씨가 그 남을, 남쪽을 소유하여, 소유하였고 대씨가 유기북, 그 북쪽을 소유하였다. 그래서 왈 뭐라고 한다? 니은이라고 한다. 남북, 아, 다시 김씨가 유기남, 그 남쪽을 소유하여 하였고 대씨가 유기북, 그 북쪽을 소유하여 왈 발해, 아, 니은은 발해겠네요. 발해라 한다. 그리고 시, 이것을 위 말한다. 남북국, 남북국이라고 말한다. 의기유 남북국사, 마땅히 거기에는 남북국사 역사가 있어야 한다. 이 그러나 고려 불수지, 고려가 그것을 편찬하지 않았으니 비의라, 잘못되었다, 그릇되었다. 그래, 음, 기역에는 역사를 뜻하는 사자가 들어가야 되겠죠. 조선시대 실학자 유득공은 이전 역사서에서 발해의 역사를 체계적으로, 체계적으로 서술하지 않았음을 비판하였다. 자, 일 번은 역사사, 이 번은 글자자, 삼 번은 깃발기, 사 번은 법법, 오 번은 형상상 되겠네요. 문제는 그리 어렵지 않았습니다. 삼 번 A, E의 쓰임으로 바르지 않은 것은, 자, 이거는 풀이만 하면 풀 수 있지만 풀이를 못하면 풀기가 어렵죠. 자, A의 닦을 숫자는 책을 편찬하다 맞습니다. B의 옛날 석자는 옛날에, 과거에 맞습니다. C의 위는 위하다가 아니라 뭐뭐라고 하다, 이것을 상국이라고 하다. 그 다음에 D의 의는 마땅히 뭐뭐 해야 한다. 맞죠? E는 B는 잘못이다, 그릇되었다. 맞습니다. 그래서 답은 삼 번이 뭐뭐라고 하다라고 바꿔야 되겠네요. 아주 좋은 문제라 할 수 있겠습니다. 사 번 니은에 알맞는 나라의 이름. 자, 아까 우리 니은이라 했죠. 대씨, 대조영의 대씨가 그 북쪽을 소유하여서 뭐라고 말을 했어? 발해라고 말을 했다. 이음절의 한자어 발해. 발해가 되겠네요. 첫 번째 줄에 발해가 나오니까 이런 경우는 쓸 수 있으면 되겠습니다. 오 번 잘못 쓰인 한자 어휘. 자, 전 시간에 이 대목을 읽었었죠. 자, 기역, 만주, 니은, 흡수, 디귿, 이이제이. 자, 이이제이 알아두란 얘기 했었고요. 견제, 유지. 음, 답은 흡수가 되겠네요. 물을 빨아들이다. 여기서는 물을 빨아들인다는 게 아니, 아니겠죠. 거둘 숫자를 써야 되겠네요. 자, 해설 풀이를 보겠습니다. 만주, 중국 동북 지방의 통칭이다. 흡수의 이 숫자는 거둘 숫자를 써야 된다. 뜻은 흩어진 사람이나 사물을 모아들이는 것. 근데 물수를 쓰면 물을 빨아들인다의 뜻이니까 의미가 달라지죠. 이제이 별표 하나 꼭 해놓으시고, 오랑캐로 오랑캐를 무찌른다. 한 세력을 이용하여 다른 세력을 제어한다. 견제, 유지, 이런 단어 정도는 읽을 수 있어야겠습니다. 육 번 이 글 작자와 출전. 자, 이 글 작자 유득공, 조선 후기의 대표적인 실학자 유득공, 그리고 이 사람이 쓴 책이 발해고라는 책이었습니다. 조선 후기 실학자 유득공이 쓴 발해고의 서문입니다. 이 발해고는 발해의 역대 왕에 관한 기술인 임금군자의 군고와 신하와 학자들에 관한 신고, 신하 신자 아홉 개의 고로 나누어 지방 제도와 문무 관직 등이 기록되어 있어 아주 귀중한 역사 자료가 되겠습니다. 칠 번 이 글과 관련된 학문은 예전에 수능 모의고사에 한번 출제가 되었었죠. 이 문제는 작가를 아느냐는 문제하고 결부됩니다. 이 사람을 우리가 실학자라고 했죠. 조선 후기 이용후생 실사구시로 대변되는 대표적인 실학자이므로 실학과 관련이 깊겠습니다. 주체의식과 자주의식이 돋보이는 학자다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팔 번 글의 성격. 자, 이 글의 성격은 당시 조선 후기에 새로운 문물이 받아들여지고 정통 유학에 대한 비판이 일어나게 되죠. 다시 말해 중국 중심의 사고에서 우리나라 중심의 사고로 전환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글의 성격은 자주적이다라는 말을 쓸 수가 있고 진취적이다라는 말을 쓸 수가 있습니다. 때문에 실학과도 관련이 있는 것입니다. 자, 구 번 비와 뜻이 반대되는 한자. 자, 여기 보면 고려가 삼국사를 편찬하였으니 그것은 옳은 일이다. 여기 시자 있죠? 옳을 시자, 이거는 편찬하지 않았으니 잘못된 것이다. 시비. 그래서 옳고 그름, 옳을 시자를 찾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닐 비는 잘못이다, 옳지 않다의 의미를 지니며 비와 반대되는 의미의 한자는 옳을 시. 근데 이 시자가 본문에서는 옳다란 뜻 말고 뭐뭐 이것 하는 대명사로도 쓰였다는 사실에 유의해야 합니다. 두 글자를 합하면 옳고 그름이라는 뜻의 시비가 된다. 그리고 맹자에서는 옳고 그름을 판단하는 마음, 시비지심이라는 것을 배웠었죠. 십 번 우리 교과서에 나와 있는 문제를 한 번 더 반복하겠습니다. 역사극의 대본에 쓰인 한자 어휘를 잘못 이해한 친구. 자, 경, 왕이 신하를 부르는 말이다. 맞습니다. 과인, 과덕지인의 줄임말로 왕이 자신을 낮춰 부르는 말. 맞죠? 전하, 임금을 부르는 말이었죠. 맞습니다. 그 다음 하사는 임금이나 높은 사람이 아래 사람에게 내려주는 것을 하사. 이것도 맞습니다. 창민, 창민, 망극은 왕의 은혜가 더욱 높아지기를 바란다는 뜻이 아니라 오 번이 답이겠네요. 임금이나 어버이 은혜가 끝이 없다, 한이 없다는 뜻입니다. 답은 오 번이 되겠습니다. 십일 번 윗글에 나타난 글쓴이 유득공의 심경은 매우 불만족스러운 것이죠. 중국 중심의 역사고 우리의 역사가 기술되지 않았다는 사실에 불만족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십이 번 글의 내용을 바탕으로 기역, 니은, 디귿, 리을에 들어갈 나라의 이름을 한자로 적어보자 혹은 본문에서 찾아보자. 그러면 여기 가나다라가 지금 빠져있기 때문에 찾기 어렵겠죠? 한번 볼까요? 기역은 고구려, 디귿은 백제, 리을은 신라, 그리고 이후에 북쪽에 대시 발해가 되겠습니다. 고구려, 신라, 백제, 발해. 이 정도는 다 알 수 있겠죠? 가라에 들어갈 어휘. 자, 이것도 금방 했던 것하고 똑같습니다. 고씨가 북쪽에 거했으니까 뭐라고 부른다? 가는 고구려가 되겠고, 부여씨가 서남쪽에 거한다 했으니까 백제, 박서 김씨가 동남에 거한다 했으니까 신라, 그리고 대씨가 그 북쪽을 소유했다 했으니까 발해. 그럼 금방 했던 것처럼 고구려, 백제, 신라, 발해의 순서가 되겠습니다. 자, 이런 거는 문제에 나올 만 하겠죠. 대부분 이 정도는 난이도가 평이한 편이지만 꼭 틀리는 친구들이 발생을 하더라고요. 십사 번 기역과 바꾸어 쓸 수 있는 한자를 모두 고르시오. 저번 일 학기 이 차 지필에서도 나왔던 문제입니다. 어조사 우와 바꿔 쓸 수 있는 한자, 장소와 대상을 나타낼 때 어디 어디에서 누구누구에게 라는 장소 대상일 때 바꿔 쓸 수 있는 거 어조사 세 개 가르쳐 드렸었죠. 어조사 어, 어조사 우, 어조사 호, 어우호는 서로 바꿔서도 의미가 통합니다. 십오 번 니은과 디귿이 가리키는 게 뭐냐? 자, 니은 여기서 고려가 그것을 편찬하지 편찬하였다. 자, 그것은 앞에 나온 삼국사를 가리키겠고요. 고려가 그것을 편찬하지 않았다. 편찬하지 않은 것은 남북국사가 되겠네요. 삼국사, 남북국사.
십육 번. 다음에서 설명하는, 다음에서 설명하는 붓으로 알맞은 것은, 음, 교과서에 대해서 했던 부분이네요. 흙 속에서 금속이 반짝거리는 모습을 나타내는 글자로 주로 금속이나 돈과 관련 있는 글자. 자, 돈 그랬으니까 조개 폐자를 생각하기 쉬운데요. 금속이라는 말에 유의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쇠금자가 되겠습니다. 쇠금자, 쇠금자. 조개 폐자가 들어가면 돈이나 재물과 관련이 깊고, 칼 도자는 무기와 관련이 깊고, 무기와 자르는 것과 관련이 깊고, 쌀 미자는 곡식과 관련이 깊고, 벼 화자도 곡식과 관련이 깊습니다. 두 글자를 합하여 하나의 한자를 만들 때 음으로 옳은 것은, 자, 입구자와 미칠 급자를 합치면 호흡할 흡자가 됩니다. 호흡할 흡, 숨쉴 흡, 그 다음에 조개 폐자와 바꿀 역자가 합쳐지면 줄 사자가 됩니다. 우리가 호흡 혹은 하사할 때 사자가 나오죠. 십팔 번 뜻이 비슷한 한자로 이루어진 어휘. 자, 주, 일 번은 주화. 모르면 독음을 써보세요. 이 번 권총, 삼 번 강령, 사 번 광물, 오 번 금의. 자, 일, 이, 사, 오는 모두 같은 형식으로 수식관계입니다. 주화, 권총, 광물, 금의는 모두 앞글자가 뒷글자를 수식하는 데 반하여 강령은 편안할 강자, 편안할 영자, 건강할 강자, 편안할 영자는 유사관계로 볼 수가 있습니다. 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십구 번 한자 어휘의 의미가 바르지 않은 것은, 자, 이런 문제를 좀 어려워하는데요. 일 번 독음만 알면 되겠죠. 교환, 바꿀 환자니까 서로 바꾸는 것 맞죠. 탁월, 탁월하다, 남보다 두드러지게 뛰어나다. 당쟁, 무리로 싸우다 맞죠. 강령, 앞에 언급됐네요. 편안한 거 맞습니다. 그런데 무역이라고 읽을 때 무역은 다른 나라로부터 상품이나 기술을 국내로 사들인다. 사들이는 걸 우리가 수입이라고 하죠. 무역은 물물을 서로 팔고 사는 게 무역인데요. 자, 무역은 나라와 나라 사이에 서로 물품을 매매하는 일, 수입은 사들이는 것. 이 두 개 구분할 수 있으면 되겠습니다. 이십 번. 자, 이제 열 개의 고사성어를 공부하는 시간입니다.
다음 내용과 관계 깊은 성어는 중국 남, 남북조 시대 때 장승요라는 사람이 어, 안락사라는 절이 있었어요. 그 절에 용 네 마리를 그렸답니다. 그런데 눈동자를 그리지 않았다고 그래요. 유명한 화가인데. 그래서 사람들이 왜 눈동자를 그리지 않느냐 하니까 이 사람이 말하기를 눈동자를 그리면 용이 날아가 버릴 것이다. 승천할 것이다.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그 말을 헛된 말이라 생각하고 눈동자를 그렸다고 그래요. 그러자 갑자기 천둥 번개가 치더니 용이 구름을 타고 하늘로 올라가 버렸다고 해요. 그래서 눈동자를 그리지 않는 용은 남아 있었다는 고사에서 비롯된 말로 용을 그리고 눈동자에 점을 찍다. 어떤 사물의 가장 중요한 부분을 포인트 핵심을 완성시키다. 마무리를 하다라는 의미로 쓰이는 한자성어 용을 그리다, 그릴 화자로 시작되겠죠. 화령, 점찍을 점자, 정정, 이 정자가 눈동자 정자예요. 그럼 해석 순서는 이, 일, 사, 삼이 되겠네요. 용을 그리고 눈동자에 점을 찍다. 화룡점정. 이십일 번. 진나라의 헌공 때 얘긴데 이 진나라 헌공이 객이라고 하는 나라를 치려고 음, 우나라에게 길을 빌려달라고 합니다. 그때 우나라의 충신이었던 궁지기가 얘기를 하죠. 절대 길을 빌려주어서는 안 됩니다. 객나라는 우나라의 보호벽이고 객나라가 망하면 우나라도 망합니다. 진나라는 지금 우리를 없애려고 꾀를 부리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충신이 간언을 하는데도 많은 재물과 여자의 혹한 이 우나라 왕은 길을 빌려주게 되고 결국 진나라 헌공은 길을 빌려 객나라를 멸하고 돌아오는 길에 우나라마저도 빼앗아 버립니다. 여기에서 궁지기가 우왕에게 했던 말이 있는데요. 그 가운데 한 말이 이런 말이 있어요. 광대뼈와 잇몸은 서로 의지하고 입술이 없어지면 이가 시린 법입니다. 바로 객나라와 우나라의 관계가 입술과 이와처럼 서로 뗄래야 뗄 수 없는 밀접한 관계이기 때문에 한쪽이 망하면 다른 한쪽도 온전하기 어렵다라는 의미의 고사성어로 순망치한이라고 합니다. 일, 이, 삼, 사 해석 순서죠. 입술 순자입니다. 입술이 망은 없다 이런 뜻이에요. 입술이 없으면 이치자 이가 시린 법이다. 가까운 사이에 하나가 망하면 다른 하나도 온전하기 어렵다. 순망치한.
이십이 번 아주 유명한 고사성어죠. 위나라의 무자라는 왕에게는 애첩이 있었습니다. 어, 그런데 이 무자가 병에 걸리자 자기 아들 위과라는 아들에게 이 애첩을 다른 사람에게 시집, 다시 시집 보내라, 개가를 시키라고 명을 하다가 또 병이 위축해지다는 순장, 나 죽을 때 같이 묻어라, 이렇게 두 가지 유언을 남깁니다. 그러자가 위무자가 이제 세상을 떠났죠. 그러자 아들인 위과는 아, 두 가지 유언 가운데 고민을 하다가 아, 이렇게 얘기를 하죠. 병이 위독하면 정신이 혼란스러우니 정신이 맑을 때 내린 명이 유언이다 하고는 그 여인을 개가를 시켜주죠. 그러다가 진나라가 쳐들어옵니다. 진나라의 두회라는 장수가 아주 힘이 센 장수인데요. 연전연승을 하고 이제 이 위나라 성곽 앞에까지 다가왔습니다. 그런데 이 두회가 막 달려오다가 넘어집니다. 어떤 풀에 걸려가지고 말이 풀에 걸려서 넘어지게 되죠. 그래서 두회를 사로잡고 그 전쟁을 승리로 이끌었는데 꿈에 어떤 노인이 나타나서 얘기를 하죠. 나는 당신이 개가시킨 여인의 아버지고 당신이 아버지의 맑을 정신때의 명을 따랐기 때문에 내가 풀을 맺어 은혜를 맺다라는, 묶다란 뜻이에요. 풀을 묶어 그 은혜를 보답한 것이요. 풀을 맺어 은혜를 갚다. 결초보은. 풀을 맺어 은혜를 갚다. 이일사삼의 결초보은. 죽어서도 잊지 않고 은혜를 갚다라는 뜻입니다. 이십삼 번. 음, 아, 이것도 아주 유명한 이야기죠. 후한의 광무제라는 왕이 있었습니다. 아주 포악했지만 뛰어난 업적을 지닌 왕이었습니다. 이 왕에게는 고민이 하나 있었습니다. 자기 여동생이 일찍 혼자 되었죠. 그래서 이 여동생에게 최고의 신랑감을 정해주고 싶어 하루는 그 여동생에게 묻습니다. 어떤 남자가 마음에 드느냐? 그랬더니 그 공주가 말하기를 그 당시에 유명한 지식인이었던 송홍이라는 사람을 마음에 든다고 합니다. 그런데 송홍은 이미 유부남이었습니다. 그래도 이 광무제는 여동생을 위해서 송홍을 부릅니다. 이 동생을 병풍 뒤에 숨겨놓고 술자, 술자리를, 술을 권하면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내가 듣건대 사람이 높은 자리 귀해지게 되면 친구도 바꾸고 또 부유해지면 아내도 바꾼다고 하는데 어떤가? 그 말은 지금의 아내를 버리고 내 여동생과 결혼할 수 있느냐? 이렇게 묻는 거죠. 그랬더니 송홍이 자세를 바로 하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게 밑에 한자가 나와 있죠. 신이 듣건대 신문 빈천지교는 불가망이요 조광지천은 불화당이라고 했습니다. 가난할 때 사귄 친구는 잊어서는 안 되고 어려울 때 고생을 함께한 아내는 절대로 버려서는 안 됩니다. 자, 이 말을 들은 광무제는 조용히 병풍 뒤로 얘기를 하죠. 어렵겠구나. 그리고 이 송홍은 그 제안을 뿌리치고 아내와 함께 이제 해로할 수 있었고, 이 호양공주는 송홍을 존경하면서 홀로 살았다고 하죠. 여기에서 고생을 함께한 아내는 뜻하는 한자성어 술지게미 조자, 술지게미 강자. 술지게미라고 하는 것은 술을 담고 남은 찌꺼기를 가리켜요. 그런 먹을 게 없어가지고 그것을 함께 먹은 음식, 한, 음식을 함께 먹으며 고생한 아내, 그래 본처라고 하죠. 이 본처는 버릴 수가 없다. 그래서 이 본처를 가리키는 단어 조강지처. 자, 그 다음 거 봅시다. 병법 삼십육 개에 나오는 유명한 고사성어죠. 상대방을 교묘하게 속여서 공략하는 것으로 동쪽에서 소리를 내고 서쪽을 친다. 동쪽으로 소리를 막 시끄럽게 내놓고 실제로는 서쪽을 공격하는 법. 소리 성자로 시작하죠. 성동, 소리는 동쪽에서 내고 격서, 서쪽을 칠 격자, 친다. 성동격서 삼십육 개에 나옵니다. 이십오 번. 백 번 듣는 것이 한 번 보는 것만 못하다. 뭐뭐만 못하다. A 불여 B로 시작되는 한자성어. 백 번 듣는다고 그랬으니까 백문이 되겠네요. 백문 불여 일견. 백 번 듣는 것은 한 번 보는 것만 못하다. 그 말은 직접 경험의 중요성입니다. 이십육 번. 큰 그릇은 늦게 이루어진다. 노자에 나오는 말입니다. 이 단순하게 나는 대기만성형 인물이야 이렇게만 하지 마시고 큰 인물은 왜 늦게 이루어지느냐 하면 큰 인물이 되기 위해서는 그만한 노력과 시간이 필요하다는 것을 역설적으로 의미합니다. 대기만성. 이십칠 번. 세 사람이 호랑이를 만들어낸다. 근거 없는 말이라도 여러 사람이 말하면 믿게 된다는 뜻이죠. 삼인 성호. 세 사람이 없는 호랑이를 만들어내다. 음, 삼인성호. 이십팔 번. 맹자에 나오는 유명한 이야기입니다. 나무에 올라 물고기를 구하다. 우물가에서 숭늉을 찾는 격이다 라는 속담과도 관계가 깊고 불가능한 일을, 도저히 이룰 수 없는 일을 하려고 할 때 비유하는 말입니다. 연목구어. 맹자와 제나라 선왕의 이야기에서 나온 한자성어 연목구어. 이때 연자는 인연 연자지만 나무에 오르다는 뜻입니다. 불가능한 일을 하려 한다. 이십구 번.
여기에 나오는 동물에 유의하세요. 여우라고 하는 동물은 죽을 때가 되면 자기가 살던 언덕을 향해서 머리를 둔다고 그러죠. 그 말의 의미는 자신의 근본을 잊지 않거나 죽어서라도 고향 땅에 묻히고 싶어하는 마음을 비유한 거라고 합니다. 머리를 언덕 쪽으로 두다. 수구 초심. 자, 머리 숫자, 언덕 구자를 써서 머리를 언덕에 두는 처음의 마음이란 뜻입니다. 고향을 그리워하다 혹은 근본을 잊지 않다. 관련 있는 동물 여우. 마지막 문제. 이것도 <laughs> 맹자에 나오는 유명한 한자 성어죠. 하늘과 땅 사이에 넘치게 가득 찬 넓고도 큰 기운. 대장부라는 단어가 나오게 된 배경이 된대요. 자유롭고 유쾌한 마음, 공명정대하여 조금도 두려울 바가 없는 큰 용기를 뜻합니다. 대장부, 호연지기, 넓고 큰 기운을 뜻하죠. 오늘은 여기까지 예상 문제를 풀이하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수고가 많으셨습니다.